단백질이 시니어에게 왜 중요할까요? 나이가 들수록 근육은 매년 조금씩 줄어들고 예전보다 기운이 없고 쉽게 지치는 것도 그 때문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단백질을 꼭 챙겨야 한다고 하는데 혹시 아직도 닭가슴살이나 계란만 생각하고 계신가요? 사실 진짜 놀라운 건 따로 있습니다. 우리가 아무렇지 않게 먹던 간식이나 반찬 속에 근육을 지켜주는 숨은 단백질 식품이 꽤 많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오늘은 잘 알려지지 않았지만 정말 든든한 단백질 음식 여덟 가지를 알려드릴게요. 영상 끝까지 보시면 내 식단에서 지금 당장 하나쯤은 바꿔보고 싶다는 생각이 드실 거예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신다면 고단백 음식을 찾고 계신 가족이나 지인에게 공유해 주시고 구독과 좋아요도 눌러주시면 큰 힘이 됩니다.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소개해드릴 음식은 호박씨입니다. 보통 간식으로 몇 알 집어먹는 정도로 생각하시지만 호박씨 백 그램에는 무려 삼십 그램이 넘는 단백질이 들어 있습니다. 이건 닭가슴살보다도 높은 수치입니다. 게다가 마그네슘, 아연도 풍부해서 면역력 떨어지기 쉬운 시니어분들에게 좋고 특히 남성분들 전립선 건강에도 도움이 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불면이나 스트레스 완화에도 도움이 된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하루에 한 줌 정도만 드셔도 충분하니까 간식 대신 꾸준히 드셔보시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는 렌틸콩입니다. 요즘 마트에서도 쉽게 구할 수 있고 밥에 넣어 먹거나 수프로 끓이면 부드럽게 드실 수 있습니다. 렌틸콩은 식물성 단백질 중에서도 필수 아미노산을 고르게 갖춘 아주 훌륭한 식재료입니다. 단백질뿐 아니라 엽산, 철분도 풍부해서 빈혈 있으신 분들께도 좋고 몸속 염증을 줄이고 당뇨 예방에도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특히 당 조절이 필요한 분들 하루 식사 중 한 끼 정도 렌틸콩을 포함시켜 보세요. 생각보다 부담 없이 드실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귀리입니다. 곡물인데 단백질이 많다고 하면 좀 의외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귀리는 식이섬유도 풍부하고 특히 베타글루칸이라는 성분이 콜레스테롤을 낮추고 심장병 예방에도 도움을 줍니다. 귀리는 혈당을 천천히 올려주는 곡물이라 당뇨가 있으신 분들도 부담 없이 드실 수 있습니다. 밥 지을 때 귀리를 반 섞어서 시작해보세요. 포만감도 오래가고 변비 예방에도 효과적입니다. 네 번째는 멸치입니다. 우리에게 익숙한 식재료지만 단백질 밀도는 정말 높은 식품입니다. 칼슘과 오메가삼까지 풍부하게 들어있어서 뼈 건강, 두뇌 건강, 심혈관 건강까지 도와줍니다. 성장기 어린이들뿐만 아니라 골다공증 걱정이 있는 어르신들께도 추천드립니다. 단, 멸치는 짠 경우가 많기 때문에 덜 짠 멸치로 볶아서 드시거나 조림할 때 간장을 적게 넣어 조리해 드시면 더 좋습니다. 다섯 번째는 병아리콩입니다. 이름은 귀엽지만 효능은 강력합니다.
단백질은 물론이고 식이섬유, 비타민 비군도 풍부해서 근육 유지, 혈당 조절, 뇌 건강에도 좋습니다. 특히 포만감이 오래가서 식사량을 줄이거나 체중 조절이 필요한 분들께 좋습니다. 삶아서 냉동해두면 샐러드나 수프에 활용하기도 좋고 밥 반찬으로도 잘 어울립니다. 여섯 번째는 표고버섯입니다. 특히 말린 표고버섯은 단백질 함량이 생표고보다 훨씬 높습니다. 또한 베타글루칸과 비타민 D가 함께 들어있어 면역력 강화, 뼈 건강, 항암 효과까지 기대할 수 있습니다. 국물 낼 때 말린 표고 몇 조각만 넣어도 감칠맛도 살고 영양도 채울 수 있습니다. 일곱 번째는 브로콜리입니다. 채소인데도 칼로리 대비 단백질 비율이 높아서 고단백 채소로 불립니다. 항산화 성분도 풍부하고 간 해독, 면역력 강화에도 도움이 됩니다. 특히 노화나 만성 염증을 줄이는 데 도움이 된다는 연구도 있습니다. 살짝 데쳐서 무쳐 먹거나 전자레인지에 살짝 익혀서 반찬으로 드시면 간편합니다. 여덟 번째는 해바라기씨입니다. 한두 알씩 간식처럼 드시는 분들 계시죠? 그 안에 단백질뿐 아니라 비타민 E, 셀레늄 같은 항산화 성분이 풍부해서 세포 노화 방지, 피부 건강, 심장 건강에 효과적입니다. 그냥 드셔도 좋고 샐러드나 요거트에 살짝 뿌려 먹으면 간편하게 드실 수 있습니다. 단백질은 단순히 근육만을 위한 영양소가 아닙니다. 면역력, 뼈 건강, 뇌 기능까지 우리 몸 전반에 꼭 필요한 핵심입니다. 특히 육십 대 이후에는 단백질 섭취량을 줄이기보단 늘리는 게 중요합니다. 늘 먹던 음식만 고집하지 마시고 오늘 소개해드린 식품 중 하나라도 식단에 천천히 넣어보세요. 조금씩 바꾸다 보면 몸이 달라지는 걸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 여러분이 평소에 즐겨 드시는 단백질 음식도 댓글로 함께 나눠주세요. 건강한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